들리는 음향 내는 소리 스물아홉 번째 시간, 소리의 포먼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소리의 포먼트는 음색을 설명할 때 사용하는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음색을 결정짓는 요소 중에 포먼트라고 하는 요소도 있다. 포먼트는 배음 중에서 특정 주파수 영역의 배음들이 진폭이 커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악기들의 배음을 분석하면 악기의 특징을 나타내는 지역이 있는데 이를 포먼트 영역이라고 하고요. 처음에는 그 사람의 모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시작된 것인데 악기의 음색에도 동일한 현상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포먼트 영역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의 귀가 가장 잘 들리는 영역, 공진에 의해서 잘 들리는 그 영역의 주파수가 두드러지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그림 두 개가 있는데 남자 테너 목소리랑 클라리넷의 스펙트럼을 평균해서 표시해 놓은 겁니다. 남자가 아로 설명할 때 기본음이 실제 영역, 기본적인 영역이 나타나는 음이 여기고요. 클라리넷은 좀 더 높은 음까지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스펙트럼 모두 여러 음계를 연주하고 있고요. 기본 주파수가 변하고 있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주파수가 변한다는 건 기본 음의 주파수가 요 범위에서 변하고 있는 거죠. 실제 연주 음역에서 변하고 있는 것이고요. 클라리넷의 경우는 일 킬로그램 이상 높은 음의 소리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삼 킬로그램 대역에서 이렇게 커지는 영역이 있고요. 보컬도 테너 소리도 여기 삼 킬로그램 영역, 사람이 가장 잘 듣는 영역에서 커지는 영역이 있는데 이 부분을 포먼트 영역이라고 해요. 이 포먼트 영역을 컨트롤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소리의 명료도, 명확도 뭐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포먼트 영역을 인식하고 소리를 믹스하거나 또는 만들거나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먼트 영역을 무시해버렸다, 무시해버렸다 라고 하면 클라리넷이 클라리넷이 아니고 테너가 테너가 아닌, 소프라노가 소프라노가 아닌 소리를 만들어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노래를 솔리스트가 솔로를 부르는데 포먼트 영역의 소리가 두드러지지 않는다 그러면 코러스 소리와 별반 차이가 없어집니다. 우리가 합창이나 무슨 합주를 할 때 보컬의 소리가 앞으로 쭉 빠져나오게 할 때 필요한 건 이 포먼트 영역을 얼마나 살려주느냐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포먼트 영역을 잘 살려주면 소리가 앞으로 쭉 빠져나오고요. 포먼트 영역을 뭉개버리면 소리가 잘 안 나게 되죠. 그래서 삼 킬로그램 대역을 어떻게 부스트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명료해지냐 또는 명료해지지 않냐라는 그런 개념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소리를 이렇게 뭐 이렇게 윤곽이 확실하게 해주려면 음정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청 주파수의 십 옥타브 중에 한 옥타브가 십이 반음계를 쓰고 있죠. 십이 반음계.
십이 반음계인데 음고는 백오십 개 정도를 음고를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반음 간의 차는 백 센트라는 얘기를 지난번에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십이 반음계에 백 센트를 하면 천이백 센트가 되고요. 한 옥타브는 천이백 센트가 되고 이 천이백 센트에 백오십 개의 음고를 하면 팔 센트당 한 개의 음고를 느낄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팔 센트가 벗어났다고 해서 반음계에서 음정이 버-, 바-, 이렇게 달라졌다라고 느끼진 않지만 팔 센트를 다르게 해버리면 소리를 더 이렇게 윤곽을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 가수들은 약간 피치가 높아요. 노래 자세히 들어보시면 반주보다 피치가 살짝 높고요. 그 코러스 하는 사람보다도 피치가 살짝 높아요. 이런 이유는 이런 걸 가지고 소리를 윤곽을 확 주는 방법입니다. 소리에 윤곽을 주는 건 포먼트를 살려주는 방법, 그리고 피치에 몇 센트 정도로 올려주는 방법, 오 센트 이상 올리면 다음 음계로 느껴지는데 불협화음은 아니지만 소리가 이렇게 윤곽이 살고 소리가 상으로 뜨고 앞으로 당겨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악기를 사용하면서 약음기라고 하는 소리를 줄여서 연주하게 하는 약음기를 사용하면 소리가 작아진다는 걸 알고 있는데, 우리가 소리가 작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음색도 달라집니다. 음색이 달라지는 이유는 뭐예요? 배음이 달라졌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그 음색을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약음기를 끼우지 않고 연주하는 거랑 약음기를 끼우고 크게 연주하는 것의 스펙트럼을 비교하면 포먼트 영역에서 스펙트럼 차이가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포먼트 영역이 요, 요, 요 부분이죠. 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많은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실제로 약음기를 끼우고 하면 포먼트 영역이 쭉 빠지고요. 약음기를 없이 연주하면 포먼트 영역이 소리가 살지요. 이렇게 달라지는 음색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것도 이 포먼트 영역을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리고 약음기를 끼우면 어딘가 뭐 이렇게 빈소리 같은 느낌이 날 겁니다. 이런 이유가 포먼트 영역을 죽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여러분들도 어떤 사람, 어떤 소리의 믹스를 확 죽이고 싶으면 포먼트 영역을 확 낮춰버리면 되고요. 소리를 살려보고 싶다 그러면 기본음을 살리는 게 아니라 포먼트 영역의 소리를 확 부스트하면 그런 효과가 난다 라고 하는 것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